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시민단체가 이미선 헌법재판관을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아, 자유단 호국단 여러분 잘 아시죠? 오상종 단장은 이날 아, 수사 중이거나 재판 중인 사건의 기록을 송부청탁하고 아, 기일을 일괄 지정한 이 재판관을 상대로 어, 서울중앙지검에 고발장을 제출했습니다. 아, 헌재법과 형사소송법을 어겼다는 것인데요. 호국단 측은 헌법재판소법 제삼십이 조 단서에는 아, 재판, 소추 또는 범죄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에 대하여는 송부를 요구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 있다. 그런데 이런 확정되지 않은 수사 기록이 헌법재판에 반영될 경우 재판관들의 판단에 선입견을 심어줄 우려가 있고 입증 책임이 탄핵 피소추자에게 불리하게 전가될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무슨 말이냐 말이냐 말이죠. 지금 이미선이가 여러 가지 뻘짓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 지금 헌법재판소법 제삼십이 조 단서를 어겼다는 겁니다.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재판 소추 또는 범죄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에 대하여는 송부를 요구할 수 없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미선이가 이거를 어, 달라고 송부를 요청했다는 거지. 그런 헌법재판소법도 모르고 지금 헌법재판관이 재판을 한다고 나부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왜냐하면 그 일괄 지정 있잖아. 이것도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일괄 지정을 한다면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 측의 얘기를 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잘 모르는 것이 아닌가. 왜냐하면 지금 이미선이가 재판에 뭐 판사를 했다고는 하지만 주식에 몰두해 있었거든요, 이 여자가. 그런 걸로 볼 때 진짜로 실력이 있는 건지 상당히 의심스럽습니다. 어떻게 헌법재판을 한다는 사람이 헌법재판소법도 모르고 이렇게 재판을 하는 것인지, 아니면 알고서도 의도적으로 이걸 어기는 것인지. 하여튼 모르고 했든 알고 했든 법을 어기면 처벌받습니다. 모르고 했다고 해서 법을 어긴 것이 어, 면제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걸 갖다가 유명한 말이 있죠. 법의 부지는 용서받지 못한다. 법을 모른다고 해서 죄가 면해지는 것이 아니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미선이는 더군다나 헌법재판관인데 헌재법을 완전히 그냥 다 어겨버립니다. 지금 삼십이 조 단서를 어겼다는 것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헌재법 제사십이 조 일 항과 그 다음에 거기서 준용하고 있는 형사소송법 제백이십사 조 이것도 또 어겼거든요. 왜 이렇게 법을 어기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오상종 단장이 딱 집어가지고 말이죠. 아, 제대로 지금 고소가 들어간 겁니다. 자, 헌법재판소는 해당 아, 조문을 정면으로 위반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수사 중이거나 재판 중인 사건의 기록을 송부 청탁함으로써 헌법재판소법을 명백히 위반한 방식으로 재판을 진행하고 있다. 이거는 이제 헌재법 삼십이 조를 어겼다는 거죠. 그 다음에 법을 위반해 권한을 행사하면 직권남용이 된다 라고 이제 어, 오상종 단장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 재판관은 재판기일을 한꺼번에 다섯 차례나 일괄 지정함으로써 헌법재판소법 제사십 조 제일 항, 탄핵 재판의 절차에 형사소송법을 따르도록 하고 있는 규정, 어, 이걸 어기고, 그럼에도 또 이 형사소송법도 또 어기고, 그래가지고 역시 아, 법을 어겼다는 겁니다. 호국단은 대한민국 국민이 선출한 대통령을 단순한 신문 기사만으로 탄핵소추 의결한 것도 부족해서 가장 공정해야 할 헌법재판소마저 헌법재판소법을 위반하며 무리하게 재판을 진행하는 것은 이미 재판 결과를 정해놓고 요식적인 그런 형식적인 재판만 취한다는 의심을 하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어, 지금 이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해서 검찰은 즉각 수사에 착수해달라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오상종 단장이 이미선 헌법재판관을 전격 고발했습니다. 이미선 헌법재판관은 지금 오상종 단장이 어, 지금 법을 어긴다고 얘기한 것은 바로 헌법재판소법 삼십이 조와 그 다음에 또 사십 조 제일 항과 그 다음에 형사소송법과 규칙을 어겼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 내용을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가 수사 중인 그런 기록을 갖다가 헌법재판소에서는 송부해달라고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겼고요. 또 지금 어긴 것이 뭐냐 하면은 아, 일괄 지정을 하지 못하도록 돼 있고, 일괄 지정하는 경우에는 반드시 피고인이나 변호인 측 이 양측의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그런 걸 듣지 않고 제 멋대로 일괄 지정을 했다는 거. 이거야말로 헌법재판소가 아, 지금 불공정한 재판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스스로 자인하는 것이다. 때문에 이와 같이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는 검찰이 즉각적으로 수사에 착수해야 된다라고 말한 겁니다. 자, 이미선 헌법재판관이 고발당했습니다. 이미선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 어떤 헌법재판관도 뻘짓을 한다면 당연히 고발당하게 될 것입니다. 또 지금 이 애들이 전부 다 고발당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 지금 내란죄를 뺐습니다. 내란죄를 빼면 안 됩니다. 전국 육천삼백 명의 정교모 교수가 내란죄를 빼고서 지금 다시 탄핵을 시킨다면 그것은 사기 탄핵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헌법재판소를 향해서 똑바로 재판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주권자의 명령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니까 주권자의 명령이라는 겁니다. 단순하게 헌법재판소법에 따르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헌법재판관 니들이 만약에 법을 어기고 헌법을 어기고 주권자인 국민의 명령을 어기고 내 멋대로 재판을 한다면 주권자인 국민들이 결코 가만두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헌법 제정 권력이고 헌법 개정 권력이고 최종의 의사 결정 권력인 국민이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헌법도 결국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국민의 명령이다 이런 얘기죠. 자, 지금 이 나라는 말이죠. 이제 저 이재명이라고 하는 아, 듣보잡, 이 범죄자, 이자가 그야말로 흐려놓은 이 대한민국을 이제 제대로 아, 만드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이제 저들이 한 달 정도 난리를 떨었죠? 예, 지금 한 달 정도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날 아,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의결되지 않았습니까?
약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이 좀 안 됐죠? 그동안에 저것들이 엄청나게 난동을 떨고서 인민재판처럼 그렇게 아, 군림을 했는데 이제는 역풍이 시작됐고 아, 태풍이 시작됐습니다.
이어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 왼쪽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이제는 이재명이가 아, 쫄았습니다.
서행하세요.
이재명이가 너무 쫄아가지고 얼마나 쫄았는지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도 다시 또 탄핵을 한답니다. 그리고 최상목 권한대행을 무슨 고발을 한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을 말이죠. 또 이제 탄핵을 한답니다. 이제는 막 가자는 겁니다. 좋아, 막 가자고 한다면 이재명이 가장 위험합니다. 진짜 막 가면 누가 가장 위험할까요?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것은 절대 용서 안 된다는 사람이 사십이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안 되는 놈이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이재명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 됐고 그 다음이 십오 퍼센트. 즉 대통령 누가 되었냐 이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되면 안 되느냐. 그러면 그 새끼가 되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야말로 발 뻗고 못 자는 겁니다. 지금 내란의 상태가 온다면 누가 진짜 가장 위험할까요? 여러분 한번 더 이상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이 나라가 지금 내전 중입니다. 심리적 내전 중입니다. 분쟁이 아니라 완전히 이거는 전쟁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이 나라가 무너진다면, 내란 사태가 온다면 누가 가장 위험할까요? 자, 헌법재판관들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헌법재판관들은 나라가 정말 질서가 유지될 때 그 권위가 유지되는 것이지, 만약에 말이죠, 헌법재판관이 뻘짓을 해서 이상한 판결을 한다.
입니다.
그래서 국민이 그 판결에 불복하지, 불복하고 더 이상 따르지 않겠다라고 하는 순간 이 나라는 정말 내전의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누가 가장 위험할까요?
네, 왼쪽으로 과속 방지턱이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지금 정치하는 사람들, 지금 재판하는 사람들, 수사하는 사람들, 헌법재판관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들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지경에 있다는 것을 알고 국민을 분노케 해서는 안 됩니다. 주권자인 국민의 뜻에 따라야 합니다. 주권자인 국민을 분노케 하는 순간 그야말로 이 나라도 위험해지고, 그리고 이 국민도 위험해질 뿐만 아니라 지금 그렇게 분탕치고 있는 그런 자들도 위험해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과속 구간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말 큰일 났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 대한민국을 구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내란 사태, 아니 내전 사태, 그야말로 완전히 전쟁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지금 내란을 일으키는 것은 누굽니까? 지금 내란을 일으키는 것은 민주당입니다. 민주당이 이재명 하나를 구하기 위해서 사실상 내란을 일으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윤석열 대통령을 한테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있는 한 자기들이 내란에 성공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어떻게 헌법재판관들이 행동해야 되겠는지, 어떤 재판을 해야 되겠는지를 잘 생각한다면 답이 나올 겁니다. 이미선은 고발당했습니다. 이미선이 고발당한 이유는 헌재법과 그리고 헌재법에서 준용하는 형사소송법과 그 규칙을 제멋대로 위반했기 때문입니다. 이미선은 헌법재판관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이 고발당했다는 자체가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중앙지검은 신속히 이 사- 사건을 수사해서 이미선이가 헌법재판관에서 떨려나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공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